네, 두 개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일주일에 한 명씩 노련 노련.
이백십구 번. 이백십구 번. 별의 등급이 M, 밝기가 I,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쓴대요. 그러니까 M과 I의 사이 관계가 있는데 이 등급인 별의 크기, 이 등급의 밝기는 오 등급의 몇 배입니까? 를 물어봤거든? 그지? 어, 이 등급의 별의 밝기는 오 등급의 몇 배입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그럼 내가 이렇게 쓸게요. 이 등급인 거를, 그럼 얘가 지금 묻는 거는 내가 별의 밝기를 묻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I를 묻고 있는 거야, I를. 문제에서 뭘 묻는지 잘 봐야 돼. 아, 얘가 지금 I가 별의 밝기, 별의 밝기.
몇 번이에요?
이백십구 번이요. 그 다음에 M 값이 등급이에요, 등급. 얘가 등급.
음,
그럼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얘는요, 이 등급일 때가 얼마나 였어? 이 등급, 아, 물어, 그냥 이 등급이고 오 등급이고 이거밖에 안 물어봤네? 얘기한 게 없네? 그럼 그대로 쓰게 되면은, 이 등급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 곱하기 로그 아이 이라고 쓸게요. 그냥 이렇게. 어, 이 등급이니까. 플러스 C. 오 등급은요, 마이너스 이분의 오 곱하기 로그 i의 오라고 쓸게요.
음.
어. 문제에서 묻는 게 뭘 묻고 있는 거야, 지금? 뭐분의 뭐를 묻고 있는 거지?
이 저거 분의 저거. 이 위에 거 분의 아, 아래 거.
아, 아니죠. 얘분의 얘를 묻고 있는 거죠.
밑에 거분의 위에 거.
왜냐면은 이런 상황인 거잖아. 이 등급은 오 등급의 몇 배입니까잖아, 그지? 이 등급이 오 등급에다가 뭐를 곱한 거잖아, 이렇게.
음.
이런 상황 아니야? 그래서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아, 오, 네.
어, 맞잖아. 그래서 K 값을 구하는 게 내 목적인 거고 아이 오분의 아이 투를 묻는 거거든. 그래서 시험 볼 때 만약에 헷갈리면요, 주어가 분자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뭐뭐는 뭐뭐의 몇 배다 이렇게 되잖아, 그지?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주어가 이 등급은이 주어잖아, 그지? 주어가 분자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국어 수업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답답해. 애들이 이걸 이해를 못해서 내가 지금 국어적으로 성립을 하고 있잖아, 지금.
하하. 음.
근데 봐라, 이제. 얘를 계산할 건데 내가 이거 이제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지 내가 얘를 구할 수가 있지? 라고 물으면 애들이 뭐라는 줄 알아? 나눠요! 이런다고. 나를 두 번 죽이는 거지. 빼야죠, 빼야죠. 왜? 내가 필요한 게 지금 진수로 있거든. 진수가 지금 진수가 나누기, 나누기 꼴이 되려면 위에서 밑에를 빼셔야 돼요. 이렇게. 빼야지 마이너스 삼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오로 묶을게요. 그럼 뒤에 로그 어, 아이 투 마이너스 로그 아이 파이브가 되겠죠. 씨씨 날라갈 거고요.
음.
이해합니까? 계산해버리면 오분의 육 될 거고요. 예, 오분의 육입니다. 오분의 육 될 거고 로그 아이 오분의 아이 투 이렇게 되겠죠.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내가 필요한 아이 오분의 아이 투는 여기 십이 있는 거죠?
음.
네.
십의 오분의 육 제곱이요. 이렇게 될 거라고요. 십의 오분의 육 제곱에 관련된 게 뭐 있나요? 아, 나한테 주어진 조건이, 아, 다시 최대한 살릴게요. 문제 쓰기 지우기 귀찮아서. 문제 조건에서 이게 달려있네. 봐봐. 내가 지금 구한 게 여기까지밖에 없잖아? 어, 이거밖에 없잖아? 어, 이거밖에 없는데 문제 조건으로 뭐가 있었냐면은 단 뭐라 돼 있어요? 어, 오의 백 제곱근, 백 제곱에 오 제곱근, 백의 오 제곱근은 이분의 오로 계산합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조건으로. 맨 마지막에. 그렇지 않아요?
십의 십의 오분의 이구나, 그러면.
음, 그죠? 그럼 얘가 바꾸면 얘는 십의 오분의 이 제곱인 거고 걔가 이분의 오란 얘기잖아. 내가 필요한 건 얘인데. 맞습니까?
음.
그렇잖아요. 뭐 하면 돼요? 양변에 세제곱을 씌우면 되겠죠? 이렇게. 그럼 내가 필요한 얘는 십의 오분의 육은 팔분의 백이십오요. 이렇게 되겠네. 얘가 답이에요. 알겠습니까? 어려웠어?
네.
어디서 어려웠어? 더 이상 쉽게는 못 가르치는데?
저거, 저거 십의 오분의 이가 왜 십의 오분의 이예요?
어. 이거요? 그렇게 질문하시면 되죠. 어렵지 않게끔 해드릴게요. 오 제곱근이고 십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응? 아, 알겠어요.
n분의 이니까 그거 봐요. 쉽잖아요. 쉽잖아요.
세제곱 왜 해요?
얘를 찾아야 되니까요. 내가 아는 건 이거밖에 없는 거지 지금. 근데 내가 십에 지금 얘를 계산했더니 십의 오분의 육 제곱이지. 여기다 세제곱을 씌우면 두 개 곱하면서 오분의 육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한 번 더? 이런 거야. 지금 내가 십의 오분의 이 제곱까지를 계산했더니 걔가 이분의 오래. 어? 근데 내가 지금 필요한 거는 i 오 제곱분의 i 제곱, i, i 오분의 아이 투, 십의 오분의 육이거든. 어? 그럼 내가 얘를 써먹어야 되잖아. 그 얘는 내가 십의 오분의 이에 곱하기 삼이랑 같은 거잖아. 우리 얘를 이렇게 쪼갤 수 있잖아. 곱하, 곱하는 거니까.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어, 분위기 왜 이러지? 한 번 더? 마지못해 아는 척 하는 것 같은데? 확실히 압니까?
네.
그래서 여기다 세제곱 한 거예요. 여기다.
아,
어, 그래야지 필요하지. 됐습니까?
진짜.
정리. 지웁니다.
되게 시끄러.
지울게요. 지워도 되죠?
네.
채원아, 지워도 됩니까? 어, 지울게요. 언제 맞았나 보다?
위에서 보면
에?
아, 너무 어렵다.
너 대충대충 듣지 마. 막 날라간다. 지울게요.
완전 잘 듣고 있어요.
어, 지울게요. 그 다음에 이백이십삼 번. 일정한 비율로 증가해서 십오 년 만에 세 배가 된대요. 그지? 어떤 값이 있는데 쇼핑몰에서 매출액이 떨어지지 말고요. 일정한 비율로 증가해가지고 십오 년 만에 세 배가 된대. 그럼 여기까지 읽고서 먼저 알아야 되는 게 좀 지울게요, 여긴. 어.
수오 매출은 십오 년 지나면 세 배 돼요.
아, 봐봐요.
삼백 대
이렇게 했네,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빌딩 세운다고 그러지 않았나?
어떤 매출이 지나, A라는 매출이 십오 년이 지났으면은 이렇게 난 얘기 아니야? 백분의
X.
어, 일 플러스 백분의 R, R, R로 둘게요.
일 더하기 X.
열다섯 번 지났다는 얘기잖아. 얘가 삼 에이가 됐다는 얘기 아니에요?
맞아요.
얘를 문제를 읽고선 이거를 못 느끼면 땡이야, 이거 지금. 얘를 먼저 읽고 있어. 이거 이렇게 못 쓰면 땡이야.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매출액이, 매출액이 얼마인지 몰라. 초기 매출액이. 문제 적은 거야. 지금 이백이십삼 번 하는 거 지현아? 어. 일, 매년 일정한 비율을 는데요. 어? 십오 년 동안 쭉 늘었더니 처음 매출액이 세 배가 됐다 그랬잖아. 이거 왜 이렇게 나왔는지 설명 한번 해줄까? 이거?
네.
이거 한번 해줘, 이거? 어, 지, 잘 봐.
예.
A가 했어요. 일 년도 지나면 어떻게 돼, 이 매출액이? 일정, 다음에는 일 플러스 백분의 R일 거 아니에요.
아,
그죠?
네.
알 퍼센트 증가한 거니까. 또 이 년째는요. 이 금액이 또다시 일 플러스 백분의 일이니까 일 년째, 이 년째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일 플러스 백분의 R의 제곱일 거고요.
제곱,
삼 년째는요.
세제곱,
그리고,
그래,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열다섯 번 가면 이거 일 플러스 백분의 R의 세제곱일 거예요. 삼 년째, 일 년째 일, 이 년째 이, 삼 년째 삼, 십오 년째 이렇게 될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쓸 줄 알아야 돼.
음.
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를 써서 얘를 찾는 게 일 번이야. 이 문제는 백 퍼센트 이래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좀 지울게요. 그 다음에 그럼 에이에이가 같으니까 날릴 거예요. 에이에이가 같으니까 A를 먼저 지우고 갈게요. 양쪽에 로그를 붙이면요. 로그 일 플러스 백분의 R에 십오 앞으로 센터링 삼, 로그 삼 되겠죠. 로그 삼 이렇게. 어. 됐죠? 로그 삼이 얼마래요? 여기 있잖아요. 영 점 사팔. 십오로 나눕니다. 이렇게. 어. 됐죠? 그러니까 얘를 계산해야 돼, 얘를. 따라서 로그 일 플러스 백분의 R 값이 얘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일 더하기
영 점 사팔 곱하기 십오 하면 얼마 나오지? 영 점 사팔 곱하기 십오 하면은 나중에 십오 하면 영 점 영삼이 나와요.
음,
영 점 영삼이가 나와요. 이렇게.
음,
어? 안 써먹은 게 하나 있죠?
로그 일.
로그 삼에서는 로그 삼 얘는 아까 여기서 써먹었고, 그지? 얘를 안 써먹었잖아.
네네.
네.
얘 심심해서 준 거 아니거든.
집어넣으면 되는
얘하고 얘를 비교하시는 거예요.
야.
비교해봤더니 영 점 영삼이, 영 점 영삼이가 같아요. 맞습니까? 맞잖아요. 그죠? 로그 삐리리가 영 점 영삼인데 로그 일 점 영영영칠칠이 영 점 영삼이래요. 아, 그럼 나는 일 더하기 백분의 R 값이 일 점 영칠칠 이렇게 되겠네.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어. 그러면은 일 나누고 백 곱하면은 R은 칠 점 칠 이렇게 되겠죠.
어,
어.
네. 답이에요. 칠 점 칠이 답입니다. 칠 점 칠 퍼센트. 됐죠? 어. 그 다음에 뭐 해드릴까요? 어떤 거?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백이십오 번 해드려요? 이백이십오 번?
사 번이요.
이백이십사 번?
응.
이백이십오 번 괜찮고?
아니요? 안 괜찮죠.
이백이십사, 이백이십오 다시 한번 할게요. 이거 아, 아까 띄웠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또 할게요. 어. 되죠? 두 개 빠르게 하고 갈게요. 이백이십사 번. 십 분마다 두 배씩 증가한대요. 어떤 애, 열 마리가 있는데 열 마리를 내가 십 분마다 두 배씩 증가한다며 세 시간은 백팔십 분이에요. 그죠? 세 시간, 세 시간 지나면 얼마나 된다는 얘기야? 백팔십 분이라는 얘기야. 백팔십 분. 그지? 그럼 이 열 마리가 백팔십 분 지나면 이런 상황이 벌어지겠네. 곱하기 이에 십 분이 열여덟 번 가게 백팔십 분이니까, 그지?
네.
요만큼 마리수가 됐다는 얘기야. 요만큼 마리수. 요 마리수가, 그지? 십의 케이제곱배래요. 얘가 십의 케이제곱배래. 그러니까 얘를 지금 이렇게 고치란 얘기야. 그지?
음.
주어진 조건을 갖고 이렇게 고치란 얘기예요.
로그를 씌워요, 그냥.
맞습니까?
음.
그렇잖아요. 얘가 얼마인지 몰라서 내가 조, 로그가 지금 조건으로 나와 있잖아. 그래서 로그를 한번 고쳐보려고 해. 무슨 말이냐면은 로그에 십 곱하기 이의 십팔 제곱을 한번 계산해 보려고요. 응?
음.
응. 그럼 얘는
일 플러스.
일 플러스 로그 이에 십팔, 십팔 앞으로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네.
맞습니까?
네.
빨랐어? 어. 그럼 일 플러스 십팔 곱하기 영 점 삼,
그게 오 점 사예요.
그 오 점 사에다가 육 점 사가 되겠죠?
네.
로그 이거 계산놈이 육 점 사라고요. 그죠? 로그 얘 계산한 값이, 어? 로그 얘가 육 점 사라고요. 그럼 따라서 십 곱하기 이의 십팔 제곱은요. 여기 밑이, 밑이 십인 거니까 빵 치면은 십의 육 점 사 얘랑 같겠네요. 맞습니까? 얘가 K예요.
그런가요?
알겠죠? K값 얼마라고요? 육 점 사라고요. 한 번 더. 한 번 더. 내가 필요한 게 얘잖아.
네.
그치? 얘잖아.
아, 로그 저게 육 점 사니까 내려가가지고 X가 그러네.
당연하지. 어, 십의 육 점 사죠. 되겠지.
네.
한 번 더 해줘? 소연이 이해 갔어? 한 번 더?
요거를 계산한 값이 이제 이거 얘랑 같아야 된다고 고쳐야 되는데 요거를 십의 케이제곱 값으로 고치려고 했는데 지금 알 수가 없잖아, 이 상태로는. 근데 내가 여기다 로그를 붙여봤어. 로그를 붙여서 쭉 계산했더니 육 점 사가 나왔다? 그지? 그럼 내가 필요한 얘잖아요, 얘. 이거랑 똑같은 논리 아니야? 로그 A가 육 점 사라고. A 얼마야? 십의 육 점 사 제곱 아니야? 그거 한 거예요, 지금. 얘는요.
바로 잘 안 듣고 있어가지고.
이제 A 보면 되잖아. 이 A가 지금 내가 필요한 거잖아요. 구한 거죠. 알겠죠? 어? 어. 그렇다고. 이백이십오 번하고 잠깐 끊었다 갈게. 얘네가 시험에 나오는데 큰일 났네? 이백이십오 번 볼게. 이백이십오 번. 어떤 빛이 한 장 통과할 때마다 십구 퍼센트씩 감소, 감소한대요. 봐봐요. 어. 한 장을 통과한대, 한 장을. 통과하면은 A가 어, 십구 퍼센트가 감소하니까 백분의 팔십일만큼 남는 거잖아. 그지? 한 장 통과하면, 두 장 통과하면요? A의 백분의 팔십일의 제곱만큼 될 거고, 세 장 통과하면은 A의 백분의 팔십일에 이렇게 갈 거라고. 몇 장 통과한대요? 다섯 장 통과한대요. 그래서 다섯 장 통과하면은 A의 백분의 팔십일의 오 제곱인데 걔가 어, 처음 밝기의 몇 퍼센트입니까?
네.
라고 물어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뭘 묻고 있는 거야? 이 값이 얼마인지를 묻고 있는 거야. 이 값이. A의 이거니까. 그지? 이거 배, 이걸 묻고 있는 거잖아.
이거 자체를.
이거 자체를 묻고 있는 거라고. 그래서 여기다 또 똑같아. 로그를 붙여볼 거예요. 여기가 일 단계고요. 여기가 찾는 게 일 단계고요. 이 단계 이제 해보려고요. 로그 백분의 팔십일의 오 제곱은 오 곱하기 로그 팔십일 마이너스 로그 백이랑 같잖아요.
A는 있어요?
그죠? 이해합니까?
네.
빨랐어? 어. 오 곱하기 얘는 로그 삼의 사 빼기 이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네.
삼의 네 제곱 앞으로 나간 거고요. 백은 십의 제곱 이가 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로그 삼 값이 얼마라고 줬어 문제에서? 영 점 사팔? 영, 얘가 영 점 사팔, 영 점 사팔이라고 줬어요. 이렇게. 얘를 계산하게 되면은 총 계산한 값이 얘 뺀 다음에 얘를 곱한 값이 얼마가 나오더라?
음.
마이너스 영 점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 점 사가 나와요.
네, 나와요.
그죠? 그러니까 봐봐.
네.
로그 이런 놈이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사, 아까 했잖아. 상용 로그는 가, 어, 소수분이 음수일 수 없다 그랬지? 근데 얘를 고쳐줘야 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 점 육으로 이렇게 고쳐주셔야 돼요. 이게 포인트예요. 그죠?
네.
지금 조건에서 이렇게 돼 있었잖아. 이 문제 조건에서 로그 삼이 영 점 사팔이고요. 뭐 하나가 더 있었죠? 로그 삼 점 구구가 얼마라고? 영 점 육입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네.
이거 지금 써먹었는데 얘를 안 써먹었잖아.
아, 네.
아직. 그지? 여기서 얘랑 얘랑 같잖아요. 얘랑 얘랑 같잖아요.
음,
얘 지금 계산한 게 이거라니까? 로그에 백분의 팔십일에 오제곱 이거잖아 지금.
음,
그지? A라고 보면 돼요. A. 내가 구하는 게 A니까 지금. 로그의 이 A가 이렇게 됐다고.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그럼 얘는, 얘는 얘랑 얘랑 같으니까 숫자율이 똑같을 거야. 삼구구 똑같을 거야. 그지?
네.
근데 뭐라고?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 지금. 그지?
네.
그러니까 소수점 안에 첫 번째 말에 영의 한 숫자가 나온다 그랬죠? 영 점 삼구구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아,
얘가 답이에요.
아, 이걸 또 이렇게 써먹으라고?
네, 영 점 삼구구 퍼센테이지 물어봤죠? 백을 곱하시면 되죠? 퍼센테이지니까 삼십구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되겠네요. 얘가 답입니다. 잘 정리해 두세요.
네.
잠깐 잘랐다 갈게. 잠깐 좀 풀고 계세요.
아, 어렵네.
어렵고.
어렵네.